하겠습니다. 아까 했던 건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명령, 근데 어떤 명령? 포기하라는, 배를 버리라는 그 명령은 자동적으로 assume하죠. 두 가지 룰을 assume하죠. 여자와 아이가 먼저고 captain은 마지막 사람이라는, 떠나야 될 마지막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에 뭐하는? 배와 함께 침몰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지? 네, 여기서 assume이 뭐라고요? 두 가지 룰을, 원칙을 가정하다죠. 다음 답은 2번. 그지? Undertake 하면 착수하다, pretend 뭐뭐인 척 하다는 뜻이죠. 2번, 우린 필요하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필요하다, 확실하게 할 방법이죠. 모든 시민들이 완전히 권리를, 어떤 권리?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할 권리를 exercise 할 수 있는 걸 확실하게 할 효과적인 방법이 필요하다. exercise 아까 뭐 운동하다가 아니라 행사하다, 발휘하다지. exert하는 뜻이죠. Practice라고 꼬시려고 한 거지. Execute 하면 실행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뭐 사형에 처하다라는 표현도, 집행하다라는 표현도 있고 사형에 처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Execution이 사형이에요. 네. Upon ing 뭐뭐 하자마자죠. 너의 지난 편지를 받자마자 난 달려갔대, 찾아보려고. 단어인 flattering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려고. 사전에서. 난 충격을 받았죠. 알아서. 뭘 알아서? 그것이 어떤 부정적인 것을 imply 한다는 걸 알았어. Imply가 뭐라고요? 암시한다는 걸 알았어. 근데 그것이 어떤 것이었냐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죠? 네, 뭐죠? 암시하다? Suggest죠. 제안하다, 암시하다는 뜻이야. Comply 하면 순응하다. 그 다음에 supply 하면 공급하다죠. 그치? 스펠링 비슷한 거 항상 조심하시고. 네, 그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다윈은 첫 번째로서 제안한, 뭘 제안한? 긴 목이 뭐 했다고 제안한 거야? 문이. Evolve, 진화했다는, revolve 하면은 회전하다, 혁명을 일으키다, 뭐 이런 뜻이잖아. 진화했다는 거지. 기린에게서, 왜 제안했어? 그들이 가능하게 했는데, 다른 이 동물들이 먹는 걸 가능하기 때문에, 나무 꼭대기 나무 잎사귀를. 맞죠? Patience가 뭐죠? 인내죠. Impatience는 뭡니까? 조급함이지. 그죠? 그러니까 patience겠죠? 인내는 분명히 중요한 미덕이다. 그래서 많은, 그러나, 여기서 yet은 그러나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서 있죠. Microwave 앞에 서 있죠. 뭐 하면서? 생각하면서. 서둘러라고 생각하면서. 인내심이 없다는 얘기죠. 6번. 이해하는데 뭐 이해하는 것. 왜 역사적인 사건이 발생했는지 이해하는 것은 또한 중요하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역사가들은 종종 의존하는데, turn to는 의존하다지. 뭐에 의존해? 지리에 의존하는 거죠. Geometry는 뭐니? 땅의 크기를 재는 학문이거든요. 뭐죠? 삼각형 재고, 뭐, 원 재고, 이거. 기하학이죠. 기하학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지리학에 의존하는 거죠. 날씨의 패턴이나 물의 공급, 그리고 풍경, 장소의 풍경 모두가 영향을 주는데, 네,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치?
네, 정리하겠습니다. 다시 준동사인데 처음에 뭐로 쓸 수 있다고요?
명사.
명사로 쓸 수 있다. 영어에서 명사는 뭐 얘기하는 거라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얘기하는 거였죠.
목적어, 보어.
근데 목적어 두 가지 나눠졌죠. 뭐로 나눠졌어? 첫 번째, 동사의 목적어가 있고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죠.
전치사.
그래서 오늘 한 대표적인 전치사의 목적어는 on ing죠. on ing는 뭐뭐하자 마자죠. 네, 두 번째도 뭐로 쓸 수 있다? 형용사로 쓸 수 있죠. 그럼 형용사로 쓰이는 건 세 가지지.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쓸 수 있고, ing 현재분사가 쓸 수 있고, 과거분사가 쓸 수 있죠. to부정사는 그렇다 할지라도 ing는 현재분사는 뭐일 때? 진행이나 능동일 때고요. 과거분사는 수동이나 완료일 때 꾸며준 거죠. 그래서 ing, pp는 계속 시험에 나오는 게 이거잖아. 맞지? 네, 그 다음에 뭐로 쓸 수 있어? 부사로 쓸 수 있죠. 부사로 쓸 수 있는 준동사는 하나밖에 없죠. to부정사밖에 없지. 얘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라고? 첫 번째, 목적, 뭐뭐하기 위하고요. 제일 조심해야 될 건 only to가 대표하는 결과죠. only to를 해석하기 쉬우면 뭐라고 해석하면 좋다? 그러나라고 해석하면 좋다. 해석이 안 될 때. 맞지? 네, 그래서 오늘은 뭐 봤냐면, 네, 준동사 봤습니다.